아닌가?
Personne ne chasse à mon regard.
아, 용검 쓰고 싶어 진짜. 이거 용검 쓰면 세 개 다 죽일 수 있어.
용검 쓰면 다 죽일 수 있는데 용검을 못 써.
아, 계속 매니아다.
야, 개불쌍하다. 네. 형 용검 쓰는 거 보고 싶네. 그 와중에 괜찮아.
아나컷 아컷. 와, 아나까지 아나까지.
이건 내 기준으로
제발. 겐지, 아, 뽕, 아, 이거 제발 뽕 쓰고 싶어.
나노. 아?
아, 이거 쓰고 싶어. 진짜, 왜 이거.
아 이거 생존용.
아, 뽕 써. 나이스, 리저. 이거 풀장 괜찮은데? 나 지금 17K 0데스야, 4킬에.
미친도 있네.
아니, 4금에.
아 리퍼 머리 살짝만 내밀어.
빼야지, 빼야지. 아, 헤드 못 봤다. 나 이거 한 번만 해줘. 아, 용검 뽑고 싶다.
아 화물 때문에 시야 다 가린다.
용검 진짜. 나이스. 나이스, 제발, 제발, 나이스.
화물이 시야 다 가린다.
나이스, 잘 좋아. 아, 제가 용검 뽑, 아, 자, 나이스.
뭐라고?
안 아까, 안 아까.